주님께서 새벽 첫 미명의 시간에 한적한 곳에 나가 기도하듯 또 기도와 말씀으로 찬양으로 이 하루의 문을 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에 소명의식을 갖고 살게 도와주시고 부르신 가운데 우리에게 각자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우리의 맡겨진 자리에서 환경 가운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내는 그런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씀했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등과 같고 빛과 같은 또 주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높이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하심이 가는 대로 우리들 마음의 결정을 내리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수히 많은 계획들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비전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받아들이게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고 마음에 감동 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의 마음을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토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팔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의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이백오십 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coughs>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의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십육 절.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팔 장 일 절로 십육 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성전 건축자, 공동체 건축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설계도대로 성전을 건축하고 또 성전의 모든 기물들을 다 구비하고 또 언약궤를 성전에 안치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두 가지 간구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줄 것에 대한 소원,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맹세. 그런 이후에 어제 함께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번제단의 번제물과 제물들을 다 살랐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다는 것은 솔로몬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어, 응답해 주셨다고 하는 사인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두 가지 말씀하시지요. 하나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겠다. 언약 공동체와 함께하겠다. 반면에 어, 하나님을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말 것에 대한 여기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 연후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읽은 여기 팔 장 일 절부터 따지자면 십팔 절까지 보시면 솔로몬의 업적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솔로몬의 업적이 어떤 업적이 있는지 다시 한번 반복하면 일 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여기 일 절 말씀 짧은 말씀이지만 이십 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다. 열왕기상 그리고 역대하 여기 반복적으로 여기 솔로몬의 역사, 유다 역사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이십 년 동안 여기 한 줄로 성전과 궁궐을 지었다. 근데 이 이십 년 동안 성전과 궁궐을 지었다는 이 행간 속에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사실은. 왜냐하면 이십 년 동안 궁궐과 성전을 지을 때, 궁전을 지을 때 십삼 년이 걸렸고 성전이 걸렸, 지을 때 칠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돌을 뜨는 다른 사람만 연인원 팔만 명이 동원되고요. 그리고 저 위쪽, 어, 두루, 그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를 밑에 예루살렘까지 옮기는데 칠만 명이 동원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연인원 십오만 명이 동원되어서 궁전과 성전을 건축한 것입니다. 이거 우리는 지면을 통해서 한 줄로다가 읽겠지만 이십 년 동안 궁전과 성전을 지었다는 건 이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실은. 이 어마어마한 일을 다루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한 건 사실은 물질이겠지요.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십오만 명이 연, 연인원 동원돼서 이 어마어마한 사업을 했다는 거, 이거는 엄청난 역사적인 일인데 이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물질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물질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이것을 이끌고 나가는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탁월하고 또 얼마나 이 그 전략적으로 어, 잘 했는지를 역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관원의 지혜를 주셨을까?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도 지혜를 구하고 우리가 지혜를 많이 구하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여기 시바의 여왕이 무릎 꿇고 찬양할 만큼 높은 지혜를 주신 거, 이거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언약 공동체 위에 임재하시기 위한 성전을 짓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십 년 동안 십오만 명, 그 연인원 십오만 명이니까 따지고 보면 엄청난 것이죠. 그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제하고 설계대로 그리고 여기 나라를 다스리며 이 건축을 했다는 것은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여기 성전을 짓기 위한 목적, 그것이 일차적인 목적이 있을 것이고, 솔로몬에게 이런 부를 주신 거, 왜 솔로몬에게 방패와 창을 금으로 만들 정도로, 그리고 은과 은은 발에 걸릴 정도로 왜 그런 귀한 부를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이런 기가 막힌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전을 짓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일차적으로는 지혜도 주시고 그리고 여기 부를 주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삼 절 보시면 여기 이 절 말씀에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가 아니라, 여기는 아주 간단하게 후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어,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했냐면 열왕기상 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두로왕 히람이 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물심양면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갈릴리 위쪽에 있는 북쪽 지방에 이십 개 성읍을 두로왕 히람에게 선물로 줬습니다. 이십 개 성읍. 그런데 두로왕 히람이 가서 보니까 이십 개 성읍이 그렇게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딱지가 나가서 이 히람이 솔로몬에게, 솔로몬에게 이십 개 성읍을 다시 줄 뿐만 아니라 금도 갖다 그냥 더 줬습니다. 그럴 정도로 여기 이 솔로몬이 이십 개 성읍을 히람에게 선물로 줄 정도로 그렇게 나라가 견고했고, 그리고 여기 삼 절 이후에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밧을 쳐서 점령하고 하맛소밧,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려고 하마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베드론과 아랫 베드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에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거기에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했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여기 삼 절부터 육 절까지를 여러분 지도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저 레바논, 그러니까 이스라엘 저 위쪽이지요. 저 갈릴리 위쪽에 어, 최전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뭘 이야기하냐면 아버지 다윗이 점령하고 차지했던 그 영토보다도 더 넓은 지역에 견고한 성읍들을 다 지은 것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더 강한 나라들이 저 즐비함에도 불구하고 그 위쪽에 있는 나라들까지 전부 점령해서 다윗에 이어서 솔로몬 때 최대의 영토의 확장을 가져온 것을 지금 여기 쭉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레바논과 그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해요. 그 여러분 이거 어떤 의미가 있느냐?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거, 부를 주신 거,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 가운데 임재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성전을 건축하도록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십 년 동안 나라를 견고하게, 그리고 모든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부를 주셔서 이 나라가 이십 년 동안 그것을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당신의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여기 솔로몬에게 이런 막강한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권력을 주신 거고 힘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지혜, 부, 권력과 힘, 이거 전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왜 주셨느냐? 솔로몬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게 아니라 당신의 언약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당신의 양무리들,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힘을 주고 권력을 주었습니다. 오늘 이것은 구약시대, 솔로몬 시대, 왕정시대의 한 토막의 사건과 역사의 이야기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다. 그리고 그 부를 주시고 권력을 주셨다. 전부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지요. 오늘 왜 솔로몬 뿐이겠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는 그렇게 우리가 어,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솔로몬에게는 그 당시 꼭 필요한 성전을 짓기 위한 목적으로 지혜도 주시고 부도 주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여기 지키고 견고한 나라를 세우기 위한 목적으로 힘을 주셨지만 꼭 우리가 솔로몬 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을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셨다는, 골고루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주시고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주시고, 그러나 받은 은사와 선물들은 제각각 다 다양할지라도 솔로몬이나 저나 여러분들이나 하나님 앞에서 각각 받은 은사와 선물들은 다 제각각이라도 우리가 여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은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을 우리 각 사람에게 주셨다고 했는데 받은 것 가지고 서로 비교하지 말고 내게 주신 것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지혜, 부, 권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이뤄내는 것처럼 오늘 나에게 주신 것 가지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내게 주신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기 칠 절부터 마지막 우리 십육 절까지 읽어보셨는데 여기 솔로몬에 대한 평가를 한마디로 이렇게 십육 절에 정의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솔로몬이 여기 성전 건축한 다음에 솔로몬에 대한 평가 십육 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기초를 쌓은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결점이 없었다. 완전하다. 솔로몬이 완전하게 여기 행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세상에 완전하게 완전하다는 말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기 완벽주의나 완전한 것을 사실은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결점이 없었다. 물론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지만 결점이 없었다. 완전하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아는데 우리에게 완벽주의를 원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성전 건축뿐만 아니라 나라를 다스리는 초기 때, 초기에 어떻게 행했느냐. 칠 절 말씀에 한번 보시면 칠 절부터 여기 역사적인 말씀이지만 팔 절 보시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구 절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과 우두머리들과 그 병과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구 절 말씀 우리가 그냥 쓱 지나갈 수 있지만 중요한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솔로몬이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성전을 짓는데 연인원 칠만 명이 동원, 십오만 명이 동원됐다고 그랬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을 부역으로 노역으로 삼을 때 솔로몬이 지킨 원칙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원칙을 지켰느냐? 십오만 명이 동원되든 몇몇 명이 동원되든 자기의 동족들은 노예로 삼지 않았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참고적으로 레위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참고적으로 레위기서 이십오 장, 신명기 십오 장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내리신 원칙이 있습니다. 너희 동족들은 노예로 삼고 종으로 삼지 말아라. 근데 여러분, 여기 이 많은 공사를 이끌어가는데 여기 부역과 노예로 삼아야 되는 그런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동원되는데 솔로몬이 마지막 십육 절에 여기 공사가 결점이 없이 끝났다. 그냥 공사를 위해서 자기 동족도 다 노예로 삼고 그냥 할 수만 있는 대로 그냥 모든 물질들 끌어모았다. 이렇게 성경 이야기하지 않고 완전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그 공사를 했다는 것은 그 공사 자체뿐만 아니라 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자기의 동족을 노예로 삼지 않는 레위기서 이십오 장의 말씀을 신명기 십오 장, 저, 어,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지켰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하나 여기 솔로몬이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십이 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여기, 어, 십일 절 말씀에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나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라 하였더라. 애굽과의 정략 결혼 가운데 애굽의 공주를 데리긴, 데리고 왔지만 거기에 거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증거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궁전을 졌지만 그 궁전 안에 애굽의 그 공주가 거하지 못하게 했다. 거룩한 곳에 이방 여자를 거, 거기 못하게 했던 거. 초기에는 여하튼 그랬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에 여호와께서 번제를 드리되 십삼 절 모세의 명령을 따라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을 드렸더라. 또 여기 십사 절 말씀에도 여기 후반절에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전체적으로 말씀하는 거 보면 왕의 명령을 어기지 않았다. 매일의 일과대로 하나님 모세가 명한 말씀대로 그리고 레위기서의 말씀대로 신명기서의 말씀대로.
솔로몬의 중간기는 어떻는지 모르겠죠. 무슨 문제가 있었지만 그의 초기에 철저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애쓴 거, 하나님 보시기에 공사를 결점 없이 행했던 것처럼 그의 삶도 여기 초기에는 여기 결점 없이 온전하게 그 일들을 이룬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벽주의를 원하지 않지만 오늘 여기 솔로몬이 말씀을 따라서 하루의 일과의 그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고 절기를 지키는 것처럼 오늘 이것이 왜 솔로몬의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완벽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를 따라 살기를 소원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따라 하나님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천이십일 년 이제 기관과 구역 교사 성가대 자원하는 일꾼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의 귀한 사역을 놓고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에 힘써 우리 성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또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꾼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또 영혼의 관심을 갖고 우리 주일 말씀처럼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새가족들 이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한호진 우리 성도님으로부터 우리 한희진 전사님까지 우리 새가족들이 마음의 불편함 없이 친근하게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다양한 채널을 통해 우리 교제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부설기관 어, 어린이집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지역사회를 위해서 섬기는 기관이 되고, 또 우리 어린이집의 그 자녀를 통해서 우리 학부모들이 전도되어질 수 있도록 또 교회 사역과 긴밀한 협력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청빙위원과 일꾼들 세워지는 모든 과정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이연홍 또 이다은, 서혜빈 우리 고삼 수험생들 우리 매일같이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따라 온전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결점이 없었더라. 하나님, 온전한 삶을 살기를 아버지 하나님여 주여 우리 모두가 소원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게 주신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준비하면서 기관마다 구역마다 또 아버지 교사들, 성가대원들, 자원하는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을 서로 돌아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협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기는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새가족들 하나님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믿음의 뿌리가 아름답게 잘 내려지게 도와주시고 구역과 기관에 잘 연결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며 어린이집을 통해서 전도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학부모들이 아버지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다은, 이연홍, 서혜빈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교회 귀한 일꾼들 하나님 아버지 세우시는 모든 과정 가운데도 간섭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와 부와 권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냈던 것처럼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을 받은 우리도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런 매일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솔로몬이 결점이 없이 공사를 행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결점이 없는 온전한 삶이 되기를 원하되 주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열심히 살기를 애쓰고 수고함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런 말씀을 듣는 그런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 기관이나 구역이나 또 성가대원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맡겨진 것들 자원하여 기쁨으로 자원할 수 있는 성도들이 많이 세워져서 우리 교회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건강한 교회, 일꾼이 풍성하게 넘치는 교회, 하나님 이 지역을 끌어안고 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으로 청빙위원을 통해서 해야 할 일들 지혜롭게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일꾼을 세우는 일로 하나님 지혜롭게 간섭하여 주심으로 지혜롭게 아버지 일들을 처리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연홍, 이다은, 서혜빈 우리 고삼 수험생들 하나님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하나님 건강하게 마지막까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의 일과 가운데에도 하나님 간섭하심이 있기를 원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